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릴 이 자리에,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완전하신 주님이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올바른 주님의 십자가의 군병으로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다듬어 주시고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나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다시 한번 가사를 생각하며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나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을. 다시 한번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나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주여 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의 우리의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의 첫 시간을 우리 아버지 앞에 드리오니 나의 마음과 나의 모든 예배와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받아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시간, 주님의 가장 귀한 그 시간을 오늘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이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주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오늘도 새벽 예배에 나왔음을 하나님 그냥 그 자부심으로 끝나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의, 내 자아를 내어드리고 주님 보시기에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에 우리 심령 심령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영혼을 만져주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우리 영혼을 치료하시고 우리 영혼을 세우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원하오니 붙잡아 주시옵시고 말씀 사모하여서 주님과 교제의 시간을 사모하여 나온 모든 영혼들 우리 주님께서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홀로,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어제 주일예배 하나님 안에서 또 잘 드리게 하시고 오늘 또 새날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냥 입에 바른 말로 감사하다 감사하다 고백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 전심을 다해 감사를 올려드리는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날마다 우리 안에 감사가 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감사할 수 없는 그 제목들이 변하여서 감사의 제목으로 바뀌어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강하고 담대해지는 믿음의 백성 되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함께 읽습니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지난 토요일에 우리 디모데후서 같이 시작하면서 생명의 약속을 믿음으로 취하는 사람이 어, 삶에 오는 고난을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말씀 함께 어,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생명의 약속을 믿음으로 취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들면서 고난 속에 살아가는 사명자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함께 권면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인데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라고 오늘 이 절을, 이 장을 시작을 합니다. 어, 저는 우리의 신앙이, 그러니까 나의 신앙이 우리의 삶 전 영역에 영향을 끼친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힘, 능력으로 실제로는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우리는 사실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저는 항상 믿으면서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어, 우리가 일을 할 때도, 그러니까 제가 무슨 설교를 하거나 뭐 찬양 인도를 하거나 뭐 누군가를 만나고 심방하고 사역할 때뿐만 아니라 그냥 일상의 삶에도 하나님의 힘으로 나는 살아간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어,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절 보니까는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강하라, 이렇게 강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강하고의 원문을 살펴보니까 권능을 부여하다, 강하게 하다, 활력을 불어넣다 라는 뜻이 있답니다. 근데 이게 보면 어, 이게 수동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스스로를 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외부의 어떤 요인이 나를 강하게 만들어준다. 권능을 나에게 부여, 부여한다. 활력을 넣어준다. 이제 이런 뜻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내가 강하게 되는 것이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스스로 강하게 하고 내가 스스로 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강하게 만들어 주신다. 힘을 넣어 불어 넣어 주신다. 지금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항상 문제가 뭐냐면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 주시는 것을 날마다 간과하는 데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 사람들이 모여서 무슨 일을 벌였죠? 함께 모여서 또 하나님이 우리를 홍수로 흩으실까 봐, 하나님이 또 우리를 심판하실까 봐 한데 모여서 우리가 성읍을 쌓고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자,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실지 모르니까 흩으시기 전에 우리가 함께 모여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작당 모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까먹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할까, 하나님 어떤 일을 벌이실까, 또 그런 것에 어, 그런 어떤 마음을 품고 작당 모의를 하게 됩니다. 로마서에서는 인간이 어떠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어떠한 죄를 지었다고 이야기를 하냐면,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는 존재가 인간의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에베소서에는 어떤 인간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느냐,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이 애초부터 기울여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 있기보다는 죄를 향해 기울여져 있고 죽음을 향해, 사망을 향해 기울여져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인간 내면에 선한 것이 있어서 뭐 좋은 일, 뭐 정의로운 일, 뭐 이런 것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요. 그런데 이거는 오늘 말씀에 보자면 명백한 어불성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다. 선한 일도 할 수 없고 우리 안에 아무런 아름다운 것을 아무것도 찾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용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하나님 없으면 하나님 그거 원하시지도 않고 그거 필요하시지도 않다고 오늘 일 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강함에, 우리 어떤 능력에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시지 않으면 우리의 강함은 폭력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그런 뉴스가 있는데, 그래서 런던 베이글의 빵집인데요. 빵집, 그 빵집에서 한 사람이 일하다가 과로사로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서 그 산재 처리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유가족들이 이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언론에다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게 공론화가 되어서 많은 질타를, 뭇매를 맞고 있는데, 그것도 그렇습니다. 그 대표가 막 유튜브 이런 데 나와가지고 뭐 엄청 사람 좋은 것처럼 막 엄청 깨어있는 사람처럼 막 인터뷰도 하고 막 어떤 막 프로그램도 찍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뭐 합니까? 자신의 능력이 한 사람을 죽음으로 이끌어 버린 거예요. 거기서도 뭐 어떤 그 시간을 따지는 걸 보니까 그 영 점 일, 그러니까 이 점 이 시간, 이 점 삼 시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월급을 주는 것을 또 돈 주는 걸 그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야비하게 그렇게 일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나의 능력이, 나의 자랑이, 나의 어떤 그런 강함이 이 하나님 없으면 사람들을 억압하고 사람을 죽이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권력에 눈이 멀어서 타락한 사람들을 참 많이 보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좋은 사람이었다가 시간 지나고 손에 힘 주어주니까 완전히 사람 망가져버리고 돈을 위해 살고 쾌락을 위해 사는 건 우리는 심심치 않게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강해지고 담대해지는 것 가운데 하나님 계시지 않으면, 제가 뭐 전도사고 또 나중에 목사가 될 테지만 그거 그 안에 하나님 계시지 않으면 저에게 손 안에 들어온 그 권력이 사람들을 옥죄고 나만을 위해서 어, 사람들을 그렇게 어, 허용하게 되는, 사람들을 사용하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강하고 담대해야 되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신다, 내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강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날마다 삶 가운데서 하나님 모시고 하나님 인정하서, 하나님 인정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어서 고난 속에 살아가는 사명자의 태도 네 가지가 나오거든요. 길게 안 하고 짧게 짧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 절입니다. 우리 사 절 말, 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앞서 일 절과 이제 동일한 맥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리는 사람이다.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어, 선교사로 오신 많은 분들을 여러분 너무 그 스토리들을 잘 알고 계시죠? 외국인, 외국인 선교사님들이 그 자신의 고국에 있던 좋은 것들을 그냥 다 포기해버리고, 학벌도 뭐 어떤 그런 돈도 모든 거 다 포기해버리고 이 땅에 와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 자신을 버리고 자신을 포기하고 사역하다가 결국 그렇게 다들 돌아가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어 지금에서 그 선교사님들의 삶을 바라보면서 아, 정말 숭고하다, 거룩하다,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실제 그 삶 가운데서 들어가서 살면 그 완전 다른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 선교사님들이 결국 죽었는데 거의 대부분의 사인이 뭐냐면 영양실조래요. 영양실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냥 선교사님들이 아사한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 땅에 와서 입도 잘 안 맞고 물도 잘 안 맞고 그러니까 밥도 못 먹고 사역은 하고 사람들을 돌봐야겠고 그러니까 다 영양실조로 굶어서 다 돌아가시게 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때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계속 이 땅에 와서 자신의 생명을 어, 자신의 생명을 이 땅을 위해서 소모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저는 바로 이것이 강한 사람이구나, 이게 고난 속을 살아가는 사명자의 태도구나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오 절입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아멘. 이게 뭐냐면 룰을 지킨다는 겁니다. 룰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끝까지 고난 속에서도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팔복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 온유한 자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잖아요. 야생마가 있는데 이 야생마가 주인의 손에 길들여져서 준마가 되어가는 것, 이것을 성경은 온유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강하긴 하고 뭐 자질도 타고나고 달란트도 많고 이 사람이 능력도 많은 것 같은데 제멋대로 날뛰어요. 자기 마음대로 사역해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요. 그러면은 그것이 하나님 입장에서 사역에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에 무슨 도움이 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내 능력이 있지만, 내가 할 수 있지만 때로는 내려놓는 것도 필요하고, 내가 때로는 조금 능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하나님 명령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순종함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도 우리 안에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여러분 하나씩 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들, 내가 꼭 지키고자 하는 것들, 이게 물론 이게 신앙의 영역을 떠나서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런 것들이 하나씩은 꼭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그런 것들이 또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아 그래, 그게 옳지, 그 사람은 틀렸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영역에서는 모든 사람이 맞다고 그 상식이 좀 통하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 생활을 하다가 보면, 믿음 생활 하다가 보면 상식의 영역에서 조금 벗어나는데 그게 때로는 하나님의 뜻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럴 때 내 생각을 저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겠는가? 그 사람을 보듬어주고 그 사람을 받아들여주고 용서해주고 사랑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요구에 내 무릎을 꿇을 수 있겠는가? 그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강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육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시작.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기서 이제 농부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그 농사 다들 해보셨습니까? 뭐 저도 농사를 해보진 않았는데 그냥 그 영상들 보고 이렇게 귀농하시는 분들의 이렇게 어떤 이야기를 보면 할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할 게 너무 많다고. 그러니까는 이 농부가 되려면 자연스럽게 성실할 수밖에 없고 부지런할 수밖에 없고 신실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 보니까는 마지막 때 고난 속에서 살아가는 사명자가 되어 가려면 성실하고 신실하고 농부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토록 신실하고 성실한 것을 요구하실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우리 사람이 너무 유한하잖아요. 우리 사람은 항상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 사람은 그리고 쉽게 실증을 여기고 이 하나를 끝까지 하지 못하는 그런 성질들이 우리 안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좀 유한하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영원하시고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 하나님의 그 성품들을 찬양하는 그런 구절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닮아서 신실하게 살아간다, 우리가 하나님 닮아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이 우리에게 최고의 칭찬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모습을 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에 대해서 끝까지 성실하고 끝까지 신실하고 충성하게 맡은 일을 감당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강한 사람이다. 끝까지 고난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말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팔 절에서 십 절까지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마지막 마지막으로 고난 속에 살아가는 사명자로서 필요한 태도가 무엇이냐면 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내죠. 인내. 저는 이 마지막 이 인내가 앞서 이야기했던 세 가지들을 이게 꼭 안아준다고 생각이 어, 되어지더라고요. 어, 그런데 우리는 참 참을성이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잠시 잠깐 오는 고난을 좀처럼 이해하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때로는 불평과 원망을 터뜨려 놓기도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인내할 수 있을까?
오늘 말씀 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참을 수 있을까? 우리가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어떻게 인내하면서 살 수 있을까? 그 비결은 우리가 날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겪는 그 고난이 어, 끝나지 않을 것처럼 참 느껴질 때가 너무 많잖아요. 이게 도대체 언제 끝날까? 나 평생 힘들고 평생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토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은 결국 믿음 지켜 살면 결국엔 다 천국에 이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난으로 죽던지 간에 어떻게 죽던지 간에 우리의 결국은 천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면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최우선 최고의 가치가 최고의 가치를 어디 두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인내할 수 있고 참을 수 있는 것이 거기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세상에 가 있고 땅에 가 있고 우리의 시선이 육신의 것에 있다면 우리 육신의 것이 망가지고 무너지고 쓰러질 때가 오면 우리는 참지 못하고 결국에는 주님의 그 울타리를 뛰쳐나가는 사람이 돼버리고 말죠. 그런데 우리의 가치가 이 땅에 아니라 저 천국에 있으면 모든 것을 다 견디고 이기고 인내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권면하기는 내 아픔과 고통을 보지 말고 우리가 날마다 더욱더 예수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픔만 바라보고 고통만 바라보면 그것이 더 커지게 되어 있, 더 커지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아픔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더욱더 바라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저희가 앞서 이야기하고 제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은 우리 혼자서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그것을 요구하지도 않으셨고 그런 사람을 필요하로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길 원하지만, 병사처럼 살길 원하지만, 그것이 너 혼자 강해라, 너 혼자 훈련해라, 너 혼자 살아가라 라는 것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내 안에서 강하고 담대해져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나뭇가지잖아요. 우리 요한복음의 말씀처럼 주님이 나무고 우리는 나뭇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혼자 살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싶으면 예수님께 붙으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왜 나오셨나요? 예수님께 붙기 위해서 나오신 거 아니겠어요? 살아가려고 이 시간 또 나오신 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는 다시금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또 주님께 한 걸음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거부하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내치지 말아 주십시오. 내 안에 하나님 더욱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 더욱더 사랑하길 원하오니 나를 받아주셔서 내가 주님 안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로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은혜를 우리가 먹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실 때 그 사랑을 마시면서 우리는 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인천방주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또 제가 그리스도 안에서 강한 사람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네 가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나를 포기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신실하고 성실한 사람, 마지막으로 인내하고 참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바라보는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